번데기? 아, 그 뼈갑옷? 뼈갑옷이 생각보다. 자, 그리고 상대 점멸 없죠? 점멸까지. 점멸까지 다 쓰시면서 그냥 들어가시면 돼요. 오케이, 나이스. 자, 안녕하세요. 쉬바나장인 진그리입니다.
미리 경고하죠. 오늘은 내 힘의 한계를 시험해보겠어요.
요번에는요, 어, top 갈리오를 상대할 것 같습니다. 뭐 갑자기 top 뭐 이상한 애들이 오진 않겠죠. 음.
가차없이 소환사의
아무튼 지금 조합적으로는 굉장히 좀 불리해요. 특히 이제 요, 요즘 정글 람머스가 조금 핫한 그런 느낌이 좀 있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음, 과연 우리가 이길 수 있을지. 너무 공격적인 조합이라서 음, 에이피 쉬바나는 하지 못할 것 같고, 제가 탱커를 한번 해서 한번 플레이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도망치는
일단은 갈리오는 정말 좀 힘든 챔피언이긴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운영하는 따라에 어떻게 운영하는지에 따라서 좀 틀리지 않을까.
전투 전에 정적이
그리고 람머스도 엄밀히 따지면은 에이피 챔프이기 때문에 에이피 탱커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음, 이게 top laner랑 정글 라이너가 어, 둘이가 겹치면은 음, 뭐 예를 들어서 뭐 그런 거죠.
시아의 적들은 멸망하리.
어, 뭐야 이거 설정이 설정이 좀 틀린데? 이게 발사체 궤적 표시를 찾아야 하거든요. 네, 발사체 궤적. 오케이, 좋습니다. 무조건 맞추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저번에도 뭐 말씀드렸지만 어, 조금 더 보시는 분들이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나 같은 존재와 맞서본 적은 없어.
이게 쉬바나가 아, 이가 이렇게 길었어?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요. 아,
운명의 날개야.
아, 까비. 처음에 이를 찍는 게 무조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어, 그리고 제가 다른 top 그 라이너 분들의 영상을 좀 많이 봐가지고 이게 다이아로 올라가기 위한 약간은 단초? 왜냐면 제가 하는 스타일은 무조건 라인 밀어였는데, 그 제가 봐온 그 top user 혹은 top 신병자 분들의 영상을 보니까 라인을 초반에 미는 사람이 없어요. 예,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그 플레이를 어, 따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원론적으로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나 같은 존재와 맞서본 적
어, 어떤 느낌이냐면 정글러가 top갱을 좀 신경 안 쓰게끔 혹은 top갱을 완벽하게 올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느낌입니다. 아무튼 라인이 당겨졌죠.
용의 힘을 찾는
그리고 저도 이제 갱킹에 대한 그런 압박이 없어지기 때문에 자, 최대한 때려주고. 자, 점멸 뺐죠? 됐어 됐어. 그만 그만 그만!
이제 도망치는 게 좋을.
오케이, good. minion이 너무 많잖아.
자, 아무튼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전투 전에
케인은 지금 top갱을 한 번 더 노리는 건가? 자, 오케이. 라인 또 땡기면 돼요. 이 라인이 제일 좋다고 하더라고요. 점프로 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 얘기하는 거 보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선이 하나 밑에 가 있잖아요. 칼 부분. 이쪽 라인에서 좀 유지하는 게 좋다고 해가지고 지금 한번 유지를 해볼게요. 제가 라인 프리징을 못하는 게 아니라 견제당할까봐 안 하던 거였는데
멸망
이게 번데기? 아, 그 뼈갑옷? 뼈갑옷이 생각보다, 자, 그리고 상대 점멸 없죠? 점멸까지. 점멸까지 다 쓰시면서 그냥 들어가시면 돼요. 오케이, 나이스. 좋아요. 자, 그리고 이거 라인은 그 정글러랑 같이 밀어야 돼요. 이 정글러가 좀 생각보다 좀 하네요. 그죠? 왜냐면 상대가 텔포를 갖고 있기 때문에 둘이 안 밀면은 그 텔, 텔을 같이 타요.
가차없이
그 대포 미니언 이런 데다가. 그래가지고 라인을 못 밀 수가 있어요. 뭐 어찌됐건 간에 뭐 정글러도 뭐 돈 생기고 뭐 전반적으로 좋지 않겠습니까? 자, 첫 템은 방템 가겠습니다.
간다.
마방템. 뭐 초반에 뭐 밀 생각도 없고 일단은 육 렙까지는 버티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정 안 되면은 협, 그 정령의 형상을 먼저 찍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정령의 형상 먼저 찍어가지고 뭐 저한테 갱킹을 좀 몰아서 받는 그 느낌, 음, 나쁘지 않겠죠? 뭐 갱 와봤자 뭐 서포터, 그러니까 에이피 있는 애들 미포 제외하고 다 top에 갱을 올 수가 있거든요.
겁쟁이
자, 그렇기 때문에 마방템 먼저 올려가지고 죽지 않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라인 프리징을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왜 해야지라는 생각을 많이 하, 했었거든요. 근데 옛날에는 라인 프리징을 안 해도 그냥 다이아 일까지는 쉽게 갔어. 솔직히 진짜 제가 시즌 쓰리 때 다이아 일을 찍어보지 않았었겠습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것도 top 쉬바나로. 근데 지금은 좀 뭔가 이제 고인물들이 좀 많아졌구나. 그래서 그들이 알고 있는 플레이를 내가 하지 않으면은 이길 수가 없겠구나.
분노의 날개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른 분들 플레이도 많이 보면서 연구를 했고요. <clears throat> 어우, 씨. 근데 갈리오는 힘들다잉. 음. 자, 그리고 이럴 때는 <clears throat> 최대한 피 애매한 것들 먼저 제거한 다음에, 오케이, 좋죠?
아무
다 먹었죠? 왜? 람머스라도 맞니? 자, 그리고 정글러가 올 때까지 버텨주시면 되겠습니다.
데마시아의 적들을 멸망.
아직도 자신감이 넘치죠? 갈리오? 근데 갈리오가 진짜 세긴 해요. 피도 잘 안 깎이고. 그런데 궁을 찍으면 어떻게 될까요? 네.
자, 계속해서 라인 푸시. 이게 쉬바나 갱킹은 사실은 라인을 당기고 있을 때 오는 게 아니라 라인을 밀고선 다이브 갱을 치는 건데, 오케이, 좋아요. 케인 아주 마음에 듭니다. 어디 뭐 부캐, 부캐 정도 되나? 자, 왔죠? 그냥 이거 들어오면 돼. 케인, 제가 먼저 한 대 때리고 케인이 들어와서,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나이스. 이 킬.
용의 힘이 차오른다.
무조건 라인을 밀기만 하면은 사실은 안 오는데 제가 라인을 좀 잘 당기고 있어가지고 그런 게 아닐까. 좋아요. 와, 템 너무 잘 나오는데? 그 다음 티아멧입니다.
도망치는 게 좋아.
이걸 케인이 <laughs> 재밌어, 애들이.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그냥 던질까 생각을 했을 정도로 좀 이상한 애들이었는데 재밌네요, 애들.
가차없이 처단한
자, 전반적으로 뭐 무난하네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갱킹이 top 쪽에 몰릴 가능성이 좀 있어요. 뭐 람머스가 온다든지 아니면은 뭐 라이너들 뭐 로밍을 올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 bottom이 살아나기 때문에
겁쟁이 냄새가 나는
또 나쁘지 않지 않을까. 음. 일단은 돈이 너무 딱 떨어져가지고 핑크 와드를 사지 못한 게 조금 문제긴 합니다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로밍을 지금 bottom 쪽에 더 집중해서 가네.
나 같은 존재와 맞서는
람머스 미드. 이럴 때는 딜교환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아니면은 들어가죠. 람머스를 부를까요? top으로 한번 한번 불러볼게요. 점멸도 곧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 당장 오는 것만 아니면 돼요. 그리고 이제 마방템이 좀 갇혀 있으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버티지 않을까? 잠깐만요. 야, 씨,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어, 근데 너무 센데? 아, 못 버티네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음, 그래도 용을 먹으니까. 정령의 형상 갑시다. 예. 용 먹을 수 있는 거 맞아, 근데? 좀 살아볼게요.
내 분노를
라인 밀었다가 그냥 아주 그냥 개판 났네. 그리고 용을 먹으면은 마법 저항력 그리고 방어력 이게 올라가죠. 아니요? 오씨, 뭐야.
용의 힘이 차오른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에 간 거였어? 와, 람모스가 top을 되게 많이 보네. 이러면은 이제 라인을 밀면 안 됩니다.
아니면은 라인을 좀 더 밀어볼까요? 어차피 뭐 솔킬각은 안 날 것 같거든요. 제가. 그러니까 제가 그러니까 갱을 와도 지금 단계에서는 top은 어차피 지금 탱커로 크겠다라고 지금 선언을 한 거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냥 라인을 밀고선 top 동선이네요. 람머스. 알았어, 알았어. 천천히.
데마시아의 힘 아래 승리하리라.
자, 이러면 보통 람머스 top으로 옵니다. 죽으면 장인 아니냐고. 죽어도 장인이지.
데마시아의 적은 멸망하리.
내 이름이 장인이라는 거지 제 실력이 장인이라는 거는 제가 한 번도 아, 저 너무 잘하지 않아요? 미친 거 아니에요? 막 이런 적이 없어요. 여러분들도 오해하지 마세요. 닉네임이 쉬바나 장인입니다.
나 같은 존재가
그리고 진짜 실력이 좋았었던 때도 있었어. 응. 아, 너무 잘해가지고 와, 자신감이 넘쳐던 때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 프로 한번 top에서 만나고선 다 사라졌죠. 와, 답이 없구나 막 이런 식으로.
분노의 날개야.
아무튼 그래도 뭐 그때 이름은 그대로 유지가 되니까 천천히 할게요. 근데 안 보여. 근데 이렇게 될 경우에 갈리오가 미드로 내려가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방템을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마방템 가서 버티면 돼.
가차없이 처.
응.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대도 엄청 미네요. 이제 살 수 있어요. 이제 살 수 있지. 안 죽지. 아, 이것들이 진짜 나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야? 안 죽죠? 그러니까 딜이 부족해져. 그러니까 쉬바나가 탱을 감으로써 딜이 부족해지는 상황. 그리고 저 친구는 이제 마나챔이기 때문에 마나가 점점 줄어, 줄어들겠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람머스 내려갔고.
이제
제압되었습니다.
좋아요.
도망치는
이런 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top을 갱을 오게 함으로써 다른 쪽에서 유리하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런 거예요. 어떤 거냐면 여러분께서 bottom에 혹은 미드에 상대 정글러가 보이면은 top에서 딜 교환을 하시죠. 그런 겁니다. 그런 것처럼 top에 정글러들이 보이면은 정글러들은 우리 팀 정글러는 뭐 용을 먹는 선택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상대 정글을 카정을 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득이 굉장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탱을 하겠다라고 하면은 신지드 같은 운영을 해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라인을 쭉 미는 거. 그래서 정글러한테 top 와라, top 와라, top 안 올 거냐, 포탑 밀 건데 막 이런 식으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정령의 형상. 좋아요.
가차없이 참.
마방템을 먼저 올릴게요. 이렇게 되면은 한 세 명이 오지 않는 이상은 쉬바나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어, 저 죽으면 안 되는데. 아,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실력은 지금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지금 전체, 전체적으로. 라인은 강력하게 푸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점멸도 있고 공도 있고.
데마시아의 적들은 멸망하리라.
왜 안 하는데? 네가 와야지 형이 궁으로 널 맞출 거 아니야. 좋아요. 딜교는 대충 저렇게 나온다라는 거. 근데 이제 쉬바나는 궁을 굳이 안 맞춰도 된다고 할 정도로, 아, 저런 걸 못 맞추다니. 그러니까 그날의 컨디션인 것 같아. 쉬바나 이 맞추는 거는.
처치.
어느 때는 스마트 키 켜도 스마트 키를 키면은 다 맞는? 뭐 그런 상황도 있고요.
내 진정한 모습을.
지금처럼 어, 거의 못 맞추는, 거의 슈팅 게임이죠. 시즈 모드 같아, 시즈 모드. 자, 궁을 딱 쓴 거는 약간 시즈 모드. 다이브가 와, 와. 오면은 제가 먼저 들어가면 돼요. 가지마.
나 같은 존재와 맞서본 적은 없을걸.
근데 이게, 이게 너무 깡으로 들어가면은 죽기가 쉬운데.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good입니다. 포탑 밀어버릴게요, 그냥. 그러니까 너무 백핑을 찍잖아? 그러면은 안 보여서 못 가요. 람머스가 굉장히 세긴 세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포탑을 밀긴 해야 하는데.
분노의 날개.
지금 어찌됐건 간에 돈은 진짜 많아요. 전반적으로 좀 운영을 좀 많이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좀만 더 밀고 싶다. 근데 보통 이렇게 밀다가 죽던데.
겁쟁이 냄새가 나는데.
근데 아까 보시는 것처럼 궁을 앞으로만 박지 않으면은 어, 쟤네들이 딜이 모자라서 저 못 죽이겠죠.
나 같은 존재와 맞서본 적은 없을걸.
음, 좋네. 자, 람머스 보였죠? 왜? 내 씨에스 먹는 거에 태클 걸지 마세요.
용이 차오른다.
자, 상대도 탱커네요. 일단 시야만 잡자.
가차없이 차
저도 시야 잡고 있네.
파괴했습니다.
자, 이게 제가 피하려고 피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못 맞추겠어. 제가 너무 많은 생각을 하고 있는 느낌. 한 대만 더 맞자. 야, 미안한데 진짜 한 대만 더 맞자. 아, 내려간 거였어? 좀 개손해죠.
간다고.
야, 근데 top에서 미드까지 한 방에 가네? 텔포로 타줄까? 자, 계속 푸시를 할게요. top으로 올라오게끔. 그러면은 지금 조이가 죽어있으니까 미드라든지 top이라든지 둘 중에 하나는 더 밀 수가 있어요.
저들의 마지막을 보게
자, 용도 먹고 있네. 아, 케인 너무 마음에 든다. 사실 초반만 쉬바나가 힘든 거라서 초반은 갱을 와줘가지고 풀어주고.
끌어.
어허, 안녕? 와, 몇 명이 오는 거야?
드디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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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되면은 완전 걔네들 개말린 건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지금 몇 명이 와? 네 명이 왔네? 괜찮아, 괜찮아. 점멸 있어, 점멸 있어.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분노의
잉, 와봐라. 와보세요. 정령의 형상의 힘이죠. 자, 게이드. 자, 그 다음은 뭘 가야 하나. 그 다음은 모랑을 가는 것도 굉장히 괜찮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전투 전의 정적인가.
지금 약간은 협곡의 정령 먹는 각인데? 일단 저도 탑동선 하나 타면서 가볼게요. 먹고 있는 것 같은데?
데마시아의 적들 멸망하리라.
그쵸? 람머스가 갑자기 top을 안 밀고 저기서 저럴 이유가 없어. 과연! 스틸! 오, 스틸했어. 이거 끝났는데 뭐 게임.
전투
아, 그냥 들어가세요. 저 엄청 단단합니다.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그냥 들어가세요.
제압되었습니다.
자, 궁. 이 끝. 아, 안 맞아. 이가 좀 답답할 정도로 느릴 때가 있어, 가끔. 아, 조이. 미드 밀자. 궁 없니, 궁? 자, 계속 밀어요. 어, 근데 느낌이 지금 조이가, 조이가 딱 죽기 딱 좋은. 아, 궁 빠졌어.
데마시아의 힘 승리하리.
좋아요. 이거는 뭐 애들 보고 잡으라고 하고, 지금 제가 먹었거든요, 협곡의 정령을.
좋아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top 밀어버리자.
내게 저들은 아무것도 아니야.
좋아요. 이렇게 되면은 미드도 지금 럭스가 압박을 하고 있어가지고, 야, 그냥 포탑이만 밀면 돼. 포탑만 밀면. 어이?
마지막에
뭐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나도 죽겠네.
제압되었습니다.
아, 궁 빨리 돌아와. 내게 돌아와. 네, 너무 세네요. 까비. 오랑 가면 돼요, 오랑. 일단은 근데 헤르메스 가서 너무 좀 빡세거든요. 아, 애매해. 도란 방패가 진짜 애매해. 오케이. 오케이, 점멸 뺐고. 오케이, 저는 궁을 안 뺏겼죠. 이젠 제가 텔포가 있, 있고 지금 바론이 나왔으니까 제가 bottom으로 가면 됩니다. 제가 운영은 진짜 잘했어요.
도망치고
제가 그러니까 그때도 쉬바나가 좋은 챔프는 맞았어. 왜냐면 그때 당시에 제가 다이아 일 티어 찍을 당시에 또바나 노잼톤이라는 그, 그 메타였거든요. 또바나랑 노잼톤만 나오던 시기였어. 근데 그 메타 때도 제가 그 원래 레넥톤한테 쉬바나가 졌었어요. 근데 그때 안 밀렸었, 안 밀릴 수 있었던 게 약간 운영 때문. 네.
가차없이
그렇기 때문에 운영은 아직도 머릿속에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 운영을 최대한 한번 살려서 해볼게요. 저 되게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전장의 지배자.
네, 여러분들 응원 부탁드립니다. 댓글도 진짜 여러분들 진짜 별거 아닐 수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나 같은 존재는
댓글? 그 댓글 진짜 커. 네, 여러분께서 진짜 댓글 하나하나 그 달아주실 때마다 바로 달, 달아드리기는 힘들지만 그래도 되게
적을 처치.
내 아버지
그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힘이 많이 돼요. 물론 좋아요도 힘이 되고 가끔가다 싫어요 있으면은 아, 조금 더 열심히 영상을 만들어야겠다 라는 생각도 많이 하게 되고요. 자, 일단은 제가 top 쪽에서 계속 밀게요.
쟁이는
여기서 넘어가는 것도 방법이에요. 하지만 라인을 밀면은 나에 막으려고 이렇게 제라스 같은 애들이 온다는 거지. 자, 안녕. 자, 점멸 뺐죠.
내 진정한
자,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돼? 예, 애들이 다 넘어오죠. 그리고 제가 마저의 체력템이기 때문에 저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거 봐.
개이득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론까지. 이렇게 되면은 미니언들이 너무 세가지고 이십 분대 바론은 미니언들이 너무 세가지고 포탑을 지킬 수가 없어요. 에이피들은 특히 그래요. 살짝 빠지고. 아, surrender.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상 쉬바나의 징글이었고요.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